지금 일 년 하고도 한 삼 개월?
음.
저는 주로 솔빈쌤하고 기구 필라테스 그룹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. 개개인의 눈높이에 굉장히 잘 맞춰주세요. 그러니까 그룹 수업인데도 불구하고 한 명 한 명이 좀 못 따라올 때도 있는데 그런 거를 되게 잘 알아채시고 캐치하시는 게 빠르셔가지고 어, 그룹이라 하더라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선생님하고 개인 수업하는 느낌처럼. 선생님들이 그리고 수업 끝나고도 그냥 어, 막, 안녕히 가세요 이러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막 오늘 수업 어땠는지 이런 것도 물어봐 주시고 그냥 선생님 저 식단 관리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이런 거 물어봐도 완전 선생님 일인 것처럼 자세히 설명도 많이 해주시고 이러시는 게 좋았어서 그러니까 딱 필라테스만 하는 공간이 아니라 뭔가 전체적인 내 건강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검색을 해보고 한 세 군데 정도 방문 상담을 드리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갔다 왔는데 N필라테스 와서 원장 선생님하고 상담을 해보니까 꼭 등록시켜야겠다 이렇게 그냥 어, 이거 지금 등록 안 하시면 안 돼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. 근데 그런 것도 없으시고 그냥 어, 그룹 수업 여기서 안 받더라도 꼭 다섯 명이나 여섯 명 이하인 곳에서 받아야 한다 이런 것도 잘 말씀을 해주시고 가격이라던가 이런 면에 집중을 하시는 게 아니라 필라테스 자체가 어떤 점이 좋은지를 잘 설명을 해주셔서 여기가 신뢰가 가게 돼서 이렇게 건강해진 게 너무 저한테도 느껴지고 그다음에 인바디를 측정을 할 수 있게 여기서 해주시는데 변화된 근육량이나 아니면 지방이나 그런 것도 달라지고 학창시절에 공부를 하면서 계속 앉아만 있고 막 책만 들여다보니까 목도 안 좋고 어깨도 안 좋고 허리도 안 좋고 온갖 군데가 다 안 좋았는데 그런 게 필라테스를 하면 한 번 수업을 해도 속근육을 쓴다거나 아니면 걔네가 교정이 되는 게 느껴져서 진짜 좋았어요.
어, 어, 어.
그래서 주변 친구들 되게 많이 고민하잖아요. 요즘에 필라테스 많이 하니까 막 필라테스 좋아 이렇게 물어보면 진짜 꼭 하라고 자세 교정도 너무 좋고 솔직히 저는 필라테스 다니면서 너무 좋았던 게 제가 그룹 수업을 하잖아요.
음.
초보반도 있었고 그래서 처음에 적응하기가 진짜 쉬웠던 것 같아요. 필라테스 등록을 하시면 선생님께서 꼭 엔슬리밍 <laughs> 체험 기회를 주시는데 일단 걔네가 너무 이렇게 땀도 빼고 하고 나면 되게 몸이 상쾌해지는 걸 느껴서 그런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
또 러닝머신이라든지 아니면 저희 탈의실에 발 마사지기가 있어요. 걔네를 해주면서 피로도 풀어줄 수 있고 꾸준히 오고 싶을 정도로 만족도가 커요. 그냥 백 점 만점에 백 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.